우와. 어우, 힘들어.
빨리 빨리요.
어, 아, 나, 나보러 안 오라고? 알았어, 알았어. 이쪽으로 당신이 오면 안 되나? 여기 애기 저기 하게. 아, 이 남편, 남편분 이게 저기 동영상 찍고 있는데 참. 음. 자, 되네. 자, 여기서 맥주를 먹겠습니다.
이런 데는 맥주 먹으면 안 될 텐데.
아, 빨리요. 아, 이거 뭐, 여보.
오, 응. 어쩌, 아, 이거 개술.
이거 해주세요, 빨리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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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좋은 곳이죠? 이런 데서 맥주라니.
길어?
응.
응, 되게.
길어? 길어? 우와.
오, 바로바로 뒤집어.
오, 오, 보셨죠?
우와. 우와, 우와.
음. 뒤집기 삼 일, 삼 일 정도 됐는데, 어, 그냥 밤에 쉴 새 없이 계속 뒤집고 있습니다.
쉽지, 이제. 한 방에 그냥. 이 정도쯤이야, 뭐.
잠을 안 자고.
이 정도쯤이야.
우와, 우와, 잘했습니다. 오, 잘했어.
자연하고 맥주를 하나 사진을 찍어야겠다.
음. 오,
음,
어. 자, 엄마 인증샷 하네. 예. 음, 삼촌도 아무도 안 봐. 응, 응, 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어떻게 하라고?
힘들지?
뭘 원해, 뭘? 어?
나 봐주세요, 이거.
어? 어? 어우, 힘들어. 뭘 원하는데?
음, 음, 음.
안아주세요.
와, 이거, 와, 이거 아프겠다. 맞아,
어, 무기, 이거.